저는 픽업이라는 회사를 현재 3년 한 8개월 정도 운영하고 있는 문용희라고 합니다. 픽업은 인플루언서 기반의 AD Tech 플랫폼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라이브 커머스라든지 자체 커머스샵과 PB 상품을 만들어서 자체 브랜드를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픽업은 인플루언서 밸류체인 플랫폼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회사들이 자신의 제품을 직접적으로 판매하는 회사로 변경되고 있고, branded 컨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고객들을 인지하고 우리 브랜드의 판매를 유도하거나 판매가 가능한 고객들을 접근하는 과정들을 데이터로 분석해서 제공하는 AD Tech 플랫폼 비즈니스를 갖고 있고, 온라인상에서 일어나는 커머스의 전 과정들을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데이터로 분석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성공 사례를 잘 만들고 앞으로 글로벌리하게도 성공 사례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회사로 꼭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